입정이 있겠습니다. 입정, 입정 바로. 예, 다 같이 합장을 하시고 눈을 지그시 감습니다. 최선을 다하되 그대로 만족하자. 나무아미타불. 오늘은 이 생활법문입니다. 생활법문. 귀신은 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우리 보통 사람들은요, 귀신을 어떻게 생각하나 하면은 흉가나 폐가나 엄습하고 밤에 또 잘 나타나고 행상한 사람 모양을 하고 옷은 하얀 소복을 입거나 까만 소복을 입고 머리를 풀어 헤치 가지고 이빨을 내 가지고 우리에게 무섭게 다가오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원수를 갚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복수를 하거나 원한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들 있는데요. 이것은 텔레비나 영화나 전설의 고향에서 귀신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러면은 귀신을 갖다가 어떤 식으로 풀이하나 하면은요, 죽은 사람의 넋, 죽은 사람의 혼, 또 하나의 해석은 우리에게 이로움을 주거나 해로움을 주는 신령스러운 귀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불자님들 중에서 귀신으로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은 이것은요, 내 선망조상 영가나 일가 친척 영가나 인연 있는 영가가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지, 나와 아무런 문제가 없는 인연이 없는 영가는 나에게 오가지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러면 종교에서는 귀신을 어째 보노? 우리 불교에서는요, 방편으로 여러 귀신들을 다 인용하고 있습니다. 화엄경약창제에 보면은 많은 귀신들이 나옵니다. 산에 가면 산신이요, 물에 가면 용왕신이요, 나무에 가면 당상신이요, 집에 가면은 가택신이요, 또 부엌에 가면 조왕신이요, 땅에 가면 지신이요, 여러 가지 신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불교의 하나의 방편적으로 여러 귀신들을 다 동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교나 천주교나 이슬람교에는 귀신이 있나 없나 다 귀신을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귀신이 유일신인가 잡신인가 요것만 틀리지 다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귀신이 있다 없다 이렇게 논쟁을 하고 있는 것은요, 과학적으로 지금 증명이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귀신이 있다고 이 주장하는 사람들은요, 가장 대표적인 부류는 우리나라의 이 무속인들입니다. 무속인들은 자기의 조상신이나 일가 친척신이나 인연 있는 이 신들을 받아가지고 신내림을 합니다. 신내림을 해가지고 점사도 보고 굿, 굿도 한단 말이지. 그리고 또 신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 사람들에게 귀신이 있나 없나 이래 물어보면 백 퍼센트 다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런다면은요, 정신과나 신경과에 가보면은요, 그 백 명이 안 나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의사가 진단을 하냐면은 <clears throat> 다중인격자라든지 정신분열증 이렇게 진단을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귀신이 없다는 쪽이 있거든. 왜? 과학적으로 첫째는 증명이 되지 않아서 귀신이 없다. 또 본인이 직접 경험을 해보지도 않았고 느끼지도 못했기 때문에 귀신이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 사람 말도 다 일리가 있고 맞거든. 그런데 이럴 수도 안 있겠어. 스님한테 그러면 스님, 스님은 귀신이 있나 없나 스님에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안 있겠어. 이러면 이 스님은 분명히 귀신은 있다 이렇게 확신적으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스님의 경험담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스님이 되고 한, 한 이 년 됐는가 모르겠네. 그때 뭐 신도도 없고 또 사는 길도 막막하고 해서 이 마산 저 주위에 있는 절에 뭐 염불을 조금 하면은 내가 용돈을 줄 테니까 해볼래 그걸래. 뭐 그 절에 가니까 한 달에 재를 열 개씩 하더라고. 열 개씩 그 당시에. 그래서 좋아서 예 하고 갔더만은 절은 절인데 안에서 하는 의식이 무속식이라 굿을 하고 있더란 말이지. 어, 굿을 하던가 말던가 내가 뭐 용돈 벌이러 갔으니까 시키는 대로 이제 뭐 하면 되지. 그래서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이 분이 이 대무당을 여기에서 내가 만나게 됩니다. 즉 대보살이라고 이야기. 저 뭐 교도소 너머 모 동네에 살았어. 어, 교도소 너머 모 동네에 살았는데 이 대보살이 나를 어떻게 잘 보았는가 모르지만은 그때부터 굿당에 가면 나를 데리고 가는 거라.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보살님, 그러니까 스님이 가야만 일이 잘 풀린다는 거라. 그래서 이 굿을 따가온 사람은 덤터기로 한 못 더 줘야 돼. 왜? 보살, 대잡는 즉 청잡는 대보살, 불경, 무속경을 하고 북을 치는 이 법사님만 가면 되는데 내 꺼지 이래 덤터기로 가니까 내 모가지까지도 줄라컨께네 이 보살 묶는 게 아마 적었을 거라고. 그렇지만 웃잖아. 이 대보살이 스님이 가야만 일이 잘 풀린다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 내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보살이 내보고 막 용돈을 좀 버리무라고 안 그랬나 이래 생각하는데 어찌 되었든 간에 내가 좀 많이 따라다녔어. 그런데 하루는 그 대보살님이 내게 할 이야기가 있다는 거라. 이야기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자기 아들이 저쪽에 저 전라도에 있는 모 교회의 장로고 며느리는 그 교회의 목사라는 게라, 목사. 그런데 엄마가 이 미신을 믿기 때문에 자기들이 사탄이 앞을 가로막아서 잘 안 풀린다고 몇 년 전부터 오면 싸운다는 게라. 신당을 없애고 교회 가자고. 그래 뭐 보살님의 이야기는 들어보고 이렇더라고. 한 오 년 넘게 싸우다가 나는 이제 나이도 있고 아 막 죽을 때도 다 돼가는데 그래 내가 너그 앞길을 막으면 되겠나, 내가 신당을 없애주지 하면서 신당을 없애는 일에 스님이 나를 좀 도와줘야 되겠다 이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하는 이야기, 아이고 우리 보살님이 하시는 있는 것도 뭐 백분 만분 도와줘야지요. 이래가 나를 턱 받았어. 나를 받아가지고 보살님이 오시고 대를 잘 잡는 이 청을 잘 잡는 대법사님이 오시고 무속경을 다루고 북을 치는 또 법사님이 오고 내 거지 너희서 이 신당을 없애는 이 굿판을 진행해야 되는데, 아이고, 갑자기 이 굿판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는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 하면은 이 청을 잡는 이 보살이나 법사입니다. 청을 잡는. 이 텔레비에 한 번씩 보면 대를 잡고 방방 뛰든지 오방기를 뭐 들고 오방 버는 이 기가 있거든. 들고 방방 뛰는 이 사람들이 가장 주인공인데, 그날 이 대법사님이 이 오방기를 들고 이삼십 분 삥삥 돌아섰더만 고마 욕을 하고 막 구성거리고 하고 막 이 오방번도 뭐 던지보고 보따리 싸 가쁘더라고. 이 큰일 났단 말이지. 와. 굿판이 지장이, 그 진행이 되다가 딱 섰어요. 뭐, 왜? 가장 중요한 이 대를 잡는 대법사님이 고마 싸질머지고 갚았으니까. 그래서 이 무속경을 잃고 이 북을 치는 이 법사님이 자기 아는 보살을 갖다가 이래 전화를 몇 군데 해가지고 대잡는 보살이 오더라고. 이 보살님도 한 이십 분 동안 막 뺑뺑만 이래 돌아섰다가 고마 구스렁 구스렁 하면서 막 싸질머지고 또 가쁘더라고. 이 큰일 났단 말이지. 그래서 이 대보살님 내한테 이 문제는 스님이 좀 풀어주십시오 하더라고. 나는 뭐 아는 게 있나. 그래서 내가 염불을 시작하게 됩니다. 염불을 시작하고 한 삼십 분쯤 지냈는가 뭐 대문 쪽에서 막 이 커다란 이런 불기둥이 대문을 꽝 차고 돌아오더라고. 그때서야 오늘처럼 이래 머리를 빡빡 깎고 가는데 이 깎은 머리가 빳빳하게 오래 서더라고. 빳빳하게. 그래서 대법, 대법사님과 보살이 간 이유를 그때 조금 알 것 같더라고. 하하, 큰일 났어. 나 또 여기서 죽는 게 애인가 이런 생각한 게 막 몸이 빳빳하게 굳어오더라고. 그래서 나 또 앞에 간 이 대법사님하고 보살님 따라서 이리저리 챙겨갖고 도망을 갈 수밖에 없다. 딱 하는 생각에 어떤 생각이 들었나 하면, 맹식이 그래도 네가 그래도 중인데 스님인데 스님인데 아, 죽어도 여기서 죽고 살아도 여기서 살아야지. 그런 생각이 한순간에 딱 들어오더라. 그래서 내가 염불을 딱 중지하게 됩니다. 염불을 중지하고 뭐가 들어가나 뭐 강맹지는 이 기도가 들어갑니다. 기도를 얼추 한 오십 분 정도 했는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마음이 살살 안정이 되도록더라고. 안정이 되도록면서 그 진행 기도에 내가 심취하면서 빠지게 되더라고. 그리고 한 팔십 분이나 구십 분 정도 했는가 모르겠다. 그때 요령 끝이 춤을 추더라. 요령이 춤을 추. 요령이 춤을 추갖고 신명이 딱 일어날 때 내가 그때부터 뭐 가만히 앉아서 이래야 되겠는데 궁디가 들썩들썩들썩 이렇게 하면서 막 요령 끝이 춤을 추더라. 그러니까 대보살님이 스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울더라고. 그럼 나는 뭐 때문에 우는가도 몰랐어. 그 이유인즉은 자기 몸주신이 자기를 죽이려고 들어왔는데 하도 스님이 기도 삼매에 빠지가 지극정성으로 염불하는 거 보고 자기 마음이 누그러졌다는 거라. 그래놓고 대성통곡을 하더라고, 그 노보살이. 그래서 그 이후부터 내가 집전을 다 하고 마쳤습니다. 마치고 나서는 내가 법사를 불러가 이야기했어요. 이건 너의 일이니까 네가 저 들어가서 신당을 부숴라. 이렇게 하니까 한다 하는 말이, 아이고 스님 무슨 말씀을 그래 합니까? 스님이 당연히 신당을 없애줘야지. 금시로 장갑하고 큰 망치로 그만 내한테 이렇게 안기더라고. 그래갖고 뭐 신당으로 실실실 밀고 들어가는데 이건 난감해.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그래서 신당을 들어가면서 순간적으로 한 생각을 딱 했습니다. 아, 모든 것은 이 마음먹기에 딸리가 있다. 죽을 운이면은 내가 여기서 죽어나갈 것이고 살 운이면 여기서 살 것이다 하면서 순간적으로 막 망치를 갖고 얼마나 신당을 때려 뻗는지 막 와장창 걷더라고. 뭐. 그 온 사람들도 놀래갖고 이거 뭐 집 부사는가 싶어서. 그래가 한 오 분 동안 이래 망치를 계속 신당을 내리치는데 거의 다 뭐 작살 다 났는데, 아, 오 분이 있어도 내가 살아있더라고. 그래서 아, 이 부처님 감사합니다. 부처님 가피입니다 생각하고 그 신당을 내가 다 정리를 했는데 마지막에 대보살이 오가지고 하는 이야기가, 스님 그래도 미련이 있는데 옥수물 정도만 올리도록 해달라는 옥수물. 이 옥수물이라 하는 거는 이 무속들이 쓰는 이야기인데요. 이 절에서는 이 닭이물입니다. 이 닭이. 요 뒤에 이 항로 옆에 닭이가 있지요. 이것을 무속인들이 여기에 물을 올리는 것을 옥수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올려주고, 그래가 시간을 떡 보니까 새벽 네 시 한 이십 분쯤 됐더라고. 그래 내가 절에 떡 들어서 생각을 했는데 그 전까지만 해도 귀신이 있다 없다 절반 정도의 생각인데 나는 절반 생각이라도 이 귀신은 없다는 쪽으로 약간의 쏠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딱 일을 당하고 보니까 귀신은 확실하게 있다. 그리고 스님이 여기에서 천도재를 하거나 사십구재를 딱 해보면은요, 지장청에만 딱 들어가면 스님 다 알아봅니다. 지장청에만 딱 들어가면. 그 이전에는 모르는데 부처님 전에 지장불공만 딱 해갖고 지장청에 딱 들어가면 알 수가 있더라고. 그래서 스님은 귀신을 어떻게 표현하나 하면은 강한 에너지의 뭉침이다. 왜 강한 에너지의 뭉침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나 하면은 나는 소리는 듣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환상이나 느낌으로는 알거든. 우리 보살님들이나 거사님들이 산에 산행을 안 가보십시오. 어떤 꼴짜기에 들어가면 편안합니다. 여기에 내가 고마 집을 하나 짓고 살까 이런 꼴짜기에 있는 반면에 어떤 꼴짜기에 가면은 갑자기 한기가 돌아오면서 무서운지, 무서워집니다. 그 꼴짜기는 그 산의 기가 잘못하면 내가 날아갑니다. 내가 크게 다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들어가가지고 편안하고 안녕한 꼴짜기에 있다면 그거는 내하고 딱 맞은 게니까 오래 머물러도 되는데, 만약에 흉기가 나오는 그런 꼴짝은 내가 빨리 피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내가 그 기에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귀신을 강한 에너지의 뭉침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나에게 이롭게 작용을 한다면 그 강한 에너지의 뭉침이 이로운 귀신이고, 나에게 해롭게 작용을 한다면 그 강한 에너지의 뭉침이 해로운 귀신이다. 이렇게 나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찌되었든 간에 귀신이 있다는 사람도 있고 없다는 사람이 있거든. 이것은 앞으로 과학이 좀 더 발전해 가지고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나 같은 사람은 나는 분명히 경험을 해봤고 느끼봤기 때문에 귀신이 있다 이렇게 강력히 주장하는 쪽입니다. 그렇지만은 사람마다 다 근기가 다르니까 있다 없다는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과학이 발달해 가지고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어야 한다. 예, 이런 이야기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